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프레스티어자이 과천주공 4단지 재건축 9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언론 보도 살펴보겠습니다. 경향신문에 따르면 서울 서초구역 과천의 GS건설 프레스티어자이 1445가구 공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을 보면 GS건설 과천주공 4단지 재건축 프레스티어자이 9월 분양 이래서 1445가구 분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GS건설 과천 프레스티어자이 분양하는데 1445가구 규모 중에서 일반 분양은 287세대가 분양한다고 동아일보에서 신문이 났습니다. 머니투데이에서는 7월 달에 나온 것을 보면 준강남 과천 분양가도 3.3제곱미터당 5천만원 웃돌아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과천 벼랑동의 과천주공 4단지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일반 분양가가 3.3제곱미터당 5,600만원을 웃도는 수준에서 결정될 전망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자이 홈페이지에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과천시 벼량동 7번지 1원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35층으로 총 11개 동 1445세대가 공급되는데 이 중 일반 분양은 287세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4구 타입이 44세대, 5구 타입이 70세대, 74 타입이 98세대, 84 타입이 73세대, 99 타입이 2세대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 예정은 24년도 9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주택 건설 지역인 과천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과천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일반 공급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되는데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과천 경기 같은 경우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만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은 필요하겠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이 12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2명, 태아를 포함해서 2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청약통장은 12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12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